칠십이 점 삼 킬로그램입니다.
오늘은 선거도 있고 엔씨 야구, 야구장에 그 사람들 야구도 하고 기온도 이십칠 도고 와, 사람이 너무 많았습니다. 그 내일 일본 아침에 일본 가기 때문에 지금 오늘은 강하게 한번 천오백 미터를 한번 측정해 봤습니다. 대신 뭐 종전 기록을 깰 줄 알았지만 종전 기록은 못 깼어요. 몸 푸는 조깅은 날씨가 더워가지고 한 십 분밖에 안 했습니다. 야, 첫 바퀴는 칠십오 초 돌아가는데 나머지 바퀴는 계속 팔십 초 돌더라고요. 아, 아무튼 간에 지금 계획은 갔다 와서 다음 주 일요일 날 아, 이천 미터 지금, 지금 기록 측정을 그 진해 운동장에서 지금 할까 지금 생각 중입니다. 조깅할 때 자세 좀 잡아가지고 이렇게 천천히 뛰시면 됩니다. 역시 마라톤은 날씨하고 상관이 있습니다. 아, 기온이 이제 높아지니까 기록이 잘 안 나옵니다. 아무튼 간에 체중도 조금 불었습니다. 아, 칠십이 킬로그램. 뷔페 간 영향도 있고 운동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이 체중에서는 그대로 가는 것 같습니다. 일단 위에 옷을 탈의하고 이제 체조를 좀 했습니다. 한 일 분 정도, 일, 이 분 정도 체조를 쭉 했습니다. 가볍게. 아, 골반도 좀 풀어주고, 아, 피치도 좀 가볍게 해보고, 예. 역시 운동을 꾸준히 하니까 몸은, 몸매는 좀 이뻐지는 것 같습니다. 확실히. 역시 매일매일 꾸준히 해주는 게 좋습니다. 매일매일 꾸준히 하기가 그리 쉽지 않습니다. 해보면은 막상. 오늘 토요일 치곤 사람이 운동장에 많이 없었습니다. 아, 그래서 좀 그런대로 뛰기 괜찮았습니다. 뭐 안에는 뭐 펜스 안에는 축구를 좀 했지만 그래도 크게 뛰는 데는 지장이 없었습니다. 오 분 사십육 초라. 아, 일단 꾸준히 하다 보면 지금 정체인데 좀 꾸준히 하다 보면 기-, 기록이 발전합니다. 아마 사백 트랙 경기장 가면 한 오 분 삼십칠 초 그 정도 뛸 것 같습니다. 일단은 출발선상에 섰습니다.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힘차게. 지금 한 바퀴는 이 라인은 삼백삼십칠 미터 칠십오 초에 돌았습니다.
아, 천오백하고 이천하고 삼천하고 좀 느낌이 틀립니다. 뛰 보면 확실하게. 이천 뛸 때는 천오백 기록 좀 단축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또 막상 천오백을 딱 뛰보니까 또 천오백은 또 거리가 좀 짧다 보니까 속도를 더 땡겨보는 그런 의식을 가지면서 땡겨보거든. 근데 막상 땡겨보면은 속도가 잘 안 나요. 아, 훈련량 많이 하면 뭐 당연히 늘겠죠. 뭐 육십 분씩 막 오십 분씩 하고 매일 헉헉거리고 하면. 지금 일단은 저는 한 삼십 분 좀 아침에 하는 방식으로 좀 바꿔야 되겠습니다. 아, 날씨가 더워지면 오후에 하니까 사람도 많고 아침에 하니까 그래도 아침 기온은 아직까지는 십몇 도예요. 선선합니다. 옷을 입고 해야 됩니다. 선선하기 때문에. 지금 낮에는 거의 뭐 이십팔 도, 이십칠 도. 예, 오늘 좀 더웠습니다. 전에 초창기는 저 혼자 하는 버릇이 있어가지고 혼자 하는 게 차라리 더 편합니다. 같이 하는 것보다. 나중에 뭐 회사 와가지고 같이 뛰고 그랬는데 혼자 하는 게 저는 또 의식적으로 더 편했습니다. 좀 야구한다고 사람이 좀 있기는 있었지만 그래도 크게 뛰는 데는 방해는 되지 않았습니다. 운동장 라인 코너가 이렇게 급격하게 한 정, 그 사각형 이런 운동장이라 가지고 어쩔 수 없습니다. 여기 운동장은 기록 측정할 할 때만 여기 옵니다. 평상시에는 뭐 흙길 가가지고 그런 데서 조깅합니다. 그냥 살살 조깅하고 그렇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특별히 내일 이제 일요일, 월요일, 화요일 날 일본 가면 확실히 운동 그 패키지 영역으로 가기 때문에 아침 말고는 아마 또 단체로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없어 가지고 지금 오늘 또 강하게 강한 트레이닝 해놓으면은 며칠 운동 한 십오 분 이래 해도 그 효과가 계속 유지됩니다. 그래가지고 저는 오늘 좀 하기 싫어도 조금 인터 그 천오백 킬로미터 측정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어디 간다든지 뭐 일주일 동안 운동을 좀 많이 못하게 되면은 뭐 가기 전에 벌써 한번 이렇게 헉헉거리면서 한번 운동을 합니다, 저는. 아무튼 나이가 지금 있다 보니까 지금 뭐 몸이 예전 같지가 않네요, 아직도. 그래도 꾸준히 하겠습니다. 뭐 원래 하반기, 내년 점차 몸이 변할 겁니다. 이렇게 제가 이제 운동 자체를 이렇게 조금 강하게 하거든요. 그래 약하게 하는, 하는 방식은 저는 채택하지 않습니다. 약하게 많이 하는 그런 방식보다 강하게 짧게 하는 방식 채택합니다.
사십육 초.
일단 마무리 체조하고 이제 호흡 가다듬고 또 여기서 또 집에까지 뛰가면 한 오 분 정도 걸리거든요. 예, 항상 골반 고관절은 꾸준하게 풀어줘야 됩니다. 그래도 오늘 여기 운동장에 사람이 없어가지고 좀 뛰기 괜찮네요. 그리고 장거리 좀 이렇게 두 시간씩 이렇게 뛰잖아요. 중간에 물 급수해야 됩니다. 어, 먹는 건 안 먹어도 되지만 물 급수 안 하면 큰일 납니다. 탈수 일어나면은 바로 거기 그 다음날 또 거기 데미지 받습니다. 장거리 할 때는 물을 충분히 섭취하는 게 거기 훈련하는 요령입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